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남 중앙침례교회를 섬기고 있는 최병락 목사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을 뵙게 되어 참 영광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행복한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사람이 언제 행복하냐 보니까 먹을 게 많을 때, 먹어야 할 때 먹을 게 있을 때 행복합니다. 여러분 먹는 거 좋아하시죠? 또 언제 행복한가 봤더니 입고 싶은 옷을 입을 때 행복합니다. 여러분은 몇 벌의 옷을 가지고 계신가요? 또 사람이 언제 행복한가 이렇게 보니까 하루 일과를 마치고 돌아가 쉴 곳이 있는 집이 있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이 세 가지 의식주가 다 해결이 될 때 사람은 비로소 행복감을 느끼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 사람은 눈에 보이는 이 육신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 속에 보이지 않는 영이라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영혼이 있죠. 그러면 우리 육신만 기쁜 게 아니라 진짜의 기쁨은 영혼의 기쁨일 텐데, 영혼의 기쁨은 언제 기쁨이 오고 행복이 오는가? 똑같습니다. 영혼이 먹을 양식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영혼이 먹는 양식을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의 영혼이 배불러집니다. 그러면 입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언젠가 천국에 가서 하나님께서 화려한 새 옷으로 입혀주시는 그 옷을 말합니다. 그리고 집은 무엇인가? 사람은 누구나 죽게 되죠. 그러면 영혼이 가는 집이 있을 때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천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팔십 년, 백 년 사는 이 땅에서 먹을 것, 입을 것, 그리고 거할 곳을 많이 찾지만, 물론 중요하지만 영원히 사는 나라에서 먹을 것, 입을 것, 거할 곳을 준비하지 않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과 멀어져 떨어져서 태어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육신은 태어났지만 영혼은 하나님하고 분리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살다가 육신과 영혼이 죽을 때 하나님하고 분리되어져 있으니 영혼은 하나님 계신 천국으로 갈 수 없는 겁니다. 우리의 육신도 좋은 곳으로 가야 하지만 우리의 영혼이 정말 영원히 사는 천국으로 가야 하는데, 우리가 그 천국으로 갈 수 없는 이유를 죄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죄라 그러니까 무슨 뭐 나쁜 죄를 저질렀다는 게 아니라 성경에 의하면 죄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라고 그럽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우리가 죽어 하나님이 계신 집으로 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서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죽어서도 영원한 천국으로 가야 하는데 우리 힘으로 갈 수 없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데리러 오셨습니다. 우리를 데려오신, 데리러 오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계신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 예수가 길이다. 나 예수가 진리다. 나 예수가 생명이다. 아무도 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사람이 없다. 너희가 나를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너희가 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그걸 믿고 인정하는 사람의 죄는 다 예수님께로 옮겨지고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되어서 의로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노년을 위해서 이런 보험 저런 보험도 들어놓지 않습니까? 분명히 있을 영원한 세상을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예수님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그랬는데, 이 땅에서도 죽어서도 천국 간다고 했는데, 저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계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감으로 이 땅에서도 주신 하나님의 수명을 복을 받으며 누리다가 죽어서 영원한 세상에서도 천국에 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천국에서 이 땅에 내려온 천국의 출장소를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다 몰라도 여러분 강남중앙침례교회로 오십시오. 또는 여러분 가까이 있는 교회를 찾아가십시오. 그곳에서 말씀을 들으면 교회는 하늘에서 내려온 천국 출장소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돌보고 천국 갈 때까지 함께 여러분과 걸어갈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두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구원받는 주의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기도를 여러분 따라 하시면 성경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합니다. 짧은 기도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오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천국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을 믿습니다. 내가 이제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립니다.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짧은 기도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기도를 지금 따라하지 못했다면 이 영상을 다시 보시고 조용한 시간에 따라하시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구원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부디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으시고 함께 천국 백성 되시고 교회에서 한 식구 되어서 영원한 천국 갈 때까지 함께 걸어가는 그러한 믿음의 식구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